귀멸의칼날 디오라마.
야, 이거 탑. 오.
어, 이거, 이거 같은데? 이거 비슷한 것 같은데? 이게 지금 귀멸의칼날 지금 디오라마거든요? 요거? 요거, 요거 같은데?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거, 귀멸의 칼날이.
저 세팅은 똑같아.
세트가, 예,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데, 여기에 하나 들어있고, 여기에도 하나 더 있어요. 요게. 두 개가 지금 들어있어요. 그래가지고, 한 개 더 올, 이거, 이거 끌고 가면 넘어가겠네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세 개에 이 번이니까, 이 번.
시작합니다. 태훈님 건가요, 이거?
어.
저야 뭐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그거 한다고 얘기해서 비슷할 거예요.
좋다.
살짝 낮은데.
좀 더 눌러야 돼. 좀 눌러야 돼. 아니, 누르고 하나를 더 놔야 돼.
음,
아, 하나 더, 이거, 이거 눕혀야 되겠다.
좀 뽑이 망뽑기 하는 거 참 오랜만에 보시죠?
처음 보는 거야, 이거? <laughs>
이렇게 누우면 되는데.
근데.
자, 스타트. 요거는 남영자님 현장 오셔서 대폭 하신 거예요. 오.
아, 이거
그, 그, 그 옆에 걸로 한번.
우리 와이프 좋아하고 누르라고. <laughs>
오. 좋아, 좋아, 좋았어.
아, 내리막길인데.
이렇게 주, 주저앉는 게 아니라.
오. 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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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오, 오. 사람이네. <laughs>
그 깽기사네.
아,
아, 이거 이제 들어올려야 되는데, 이게, 이게.
와, 탑 환상이다.
음, 각도를.
야, 올라만 가면 바로 빠지는 거야.
음, 소리 있네. 아예 안 빠져.
나이스, 나이스. 야, 또 기울게 살짝 낀 게. 나이스. 이제 얘만 올라오면 되네.
아, 아우, 씨. 이거는 뭐고? 치우고 빼고 빼고 할까? 아, 씨. <laughs> 아, 이거 왜 안 들려, 이거. 한번 또.
안 들려가지고 지금 그 그게 그게 위치가
오! 아!
아, 까비.
아, 아깝다. 아, 다시 시카고.
시키, 시, 시키십시오, 시키십시오.
시카고.
각도가 많이 기울어져 있어서. 오,
오, 탑 좋아.
아, 이제 이거, 이거를, 이거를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. 아, 아, 이 눕는 게 소리 없다. 씨. 건너면 또 쓸 것 같은데.
좋다. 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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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라.
아! 어. 아, 씨.
아!
좀 더 박을 걸 그랬나. 아, 씨. 아씨. 그냥 들기는 무리니까. 한 번만 끼워줘.
옳지.
옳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, 오, 오.
왔어, 왔어, 왔어.
오, 오, 아!
와, 아!
아, 그래, 씨. 오.
와, 왔는데.
잠깐만, 이것도 뒤를 좀 막아놓을게, 이거. 혹시나, 혹시나 떨어질지 모르니까, 옆을 좀 막아놓고.
그래야 될 것 같아. 떨어질 것 같습니다, 잘못하면.
아우, 아까워, 씨.
잘 물었는데, 기가 막히게 물었는데. 가자, 물어라. 느낌 좋다. 오!
왔다.
왔어, 왔어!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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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아!
아! 아씨, 아씨, 다시, 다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지우개가 밑으로 올라가.
이게 갖고 올라가.
땡기라. 아따. 제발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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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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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
그렇지!
옳지.
그렇지! 나이, nice, nice, nice.
아싸. 어우, 잠깐만, 잠깐만.
와, 찌릿찌릿. 어, 나이스! 나이스! 샤샤샤.
어, 어.
자기야, 디오라마 집에 갑니다. <laughs> 김민규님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
호령별님이 역시 소뽀님.
어, 잠깐만, 이거 내가, 내가, 아, 나 이거,
아니, 제, 제, 제가 잡고 있, 있겠습니다.
뭐, 뭐가 좀 많아.
오, 진짜 이쁘네.
감사합니다. 큰일인데.
껴라, 껴라.
오, 잠깐만.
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어, 오, 잠깐만.
어, nice!
어, 놀래라. 잠깐만. 타수가 없었어. 잠깐만. 오, 씨.
아,
아, 나 셀이 더 박아 넣으려고 했거든.
Nice, nice.
어, 잠깐만. 아, 찌푸기 한 게 없다 했지, 여기. 아,
어, 네. 끝났나요?
어, 어, 잠깐만. 근데 저 방향이 조금 안 좋은데.
괜찮아. 어.
어이씨.
아, 나이스.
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
아유, 힘들다.
요거는 미개봉. 고, 그대로, 그대로 이제 가면 되겠네.
아, 축하드립니다.
요거랑 종이가, 잠깐만, 잠깐만, 종이가. 어우, 감사합니다.